제가 목회하면서 제일 힘쓰는 일 중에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설교 준비하는 겁니다. 내가 목회하면서 제일 힘들게 하는 일이 뭔지 아세요? 설교 준비하는 거예요. 설교 준비하면서 얼굴이 빠져요. 실제로요. 매주 얼굴이 작아졌다 커집니다. 설교 준비하면서 왼종일 책상에 붙어 있습니다. 금요일, 토요일 이틀은 왼종일 책상에 붙어 있어요. 가끔 연속극도 봅니다. 정신적으로 쉬어야 되니까. 사람이 계속 머리만 쓰고 있을 수 없으니까. 가끔 침대에도 눕습니다. 피곤하니까. 그러나 왼종일 서재에 있습니다. 금요일은 왼종일 서재에 있습니다. 토요일도 왼종일 서재에 있습니다. 어떤 때는 새벽 1시, 2시까지 있습니다. 왜요? 예배 준비해서 설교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예배를 드리는 데 있어서 말씀에 귀 기울인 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스라엘 시대의 백성들이 이스라엘의 설교에 귀 기울이지 않았더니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없었어요. 예수님 시대 때 예수님의 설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더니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없었어요. 예수님께서 바로 여러분 사마리아인과 유대인의 예배의 차이를 말하고, 차이는 있지만 둘 다 참된 예배는 아니다. 참된 예배를 너희가 드릴 수가 없었다. 왜냐 그러면 제대로 가르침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이 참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고 참으로 드리는 예배는 영과 진리로 하는 예배인데, 참으로 드리는 예배는 영과 진리로 하는 예배인데 바로 이때다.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는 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변화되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참으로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찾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설교자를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예언자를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전도 잘하는 사람을 찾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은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을 찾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은 헌금 많이 하는 사람을 찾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은 봉사 많이 하는 사람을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찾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는 참으로 예배하는 사람을 찾는다. 이 말을 바꿔볼까요? 나는 참으로 말씀에 귀 기울이는 자들을 찾는다. 제가 교회를 개척하기 전에, 제가 목사 안수를 받기 전에, 제가 신학생 때 기도원에 갈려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내게 말씀하신 것이 그거였어요. 너는 어떤 사람도 믿지 말아라. 은사가 암만 대단하든 말씀을 얼마나 지적으로 잘 이해하고 있든, 헌금을 얼마나 바치든, 인격이 얼마나 훌륭하든, 잘 들으세요. 인격이 얼마나 훌륭하든, 교회 봉사를 얼마나 잘하든, 기도를 얼마나 하든, 너는 아무도 믿지 말아라. 그런 사람들은 믿을 사람이 못 된다. 너는 내 설교에 귀 기울이는 사람만 믿어라. 그 사람이 너의 양이다. 그 사람이 너의 교회 진짜 일꾼이다. 그 사람들이 내가 정말 너에게 붙여주고 보내주는 사람들이다. 너는 설교에 귀 기울이는 사람만 들어라. 너는 설교 시간에 눈을 빛내는 사람, 설교 시간에 정말 아멘으로 화답하는 사람, 설교 시간에 눈물을 흘리면서 말씀을 듣는 사람, 설교에 은혜 받고 설교가 빨리 끝낼까 봐 두려워하고 설교에 감동하는 사람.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내가 너에게 붙여주는 양은 내 설교를 들을 것이다. 내 설교에 집중할 것이다. 나머지는 진짜 일꾼이 아니다. 그들은 한때는 일꾼처럼, 한때는 너희 교회 성도처럼, 한때는 충성하는 사람처럼 하고 있지만 언제든지 돌아설 수 있는 사람들이다. 언제든지 배신할 수 있는 사람들이다. 이걸 명심해라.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내 설교에 열린 마음으로 귀 기울이는 자만이 양이다. 그런 사람이 일꾼이다. 이게 하나님이 찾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 성경하고 똑 부러지는 얘기예요. 내용을 파헤쳐 보면 똑같은 얘기예요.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 참으로 예배하는 자는 똑같은 얘기예요. 맞죠, 여러분? 맞죠? 어떤 사람이 배신을 합니까? 설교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 은사만 대단한 줄 아는 사람, 초점이 잘못된 사람들, 설교의 가치를, 진정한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 어떤 사람이 충성합니까? 김옥경 목사처럼 설교의 가치를 알고 10번, 20번, 30번을 듣는 사람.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기독교를 인격이 훌륭한 거로 착각하지 마십시오. 세상에도 인격 훌륭한 사람 많습니다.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입니다. 믿습니까? 말씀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은 잘못된 사람입니다. 올바르지 않은 사람입니다. 말씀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말씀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이에요. 회개도 말씀으로부터 시작되고, 믿음도 들음에서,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거듭남도 썩어질 씨가 된 것이라 항상 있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믿습니까? 거룩한 것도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여러분 보세요. 다 말씀으로 되는 것이. 진정한 예배까지도 말씀으로 되는 것이. 여러분 믿으십니까? 말씀으로 되는 것이. 그래서 여러분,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필요한 것인지 말씀하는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사람은 예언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사람은 계시로 사는 게 아닙니다. 사람은 기적이나 치유로 사는 게 아닙니다. 사람은 찬양은 중요한 것이지만 심지어 찬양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예배로 사는 게 아닙니다. 사람은 말씀으로 사는 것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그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에요. 그 말씀이 우리에게 힘을 주는 것이에요. 그 말씀이 우리를 성장하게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제대로 된 신자는, 올바른 신자는 말씀의 가치를 압니다. 말씀의 중요성을 압니다. 다른 것보다도 말씀에 집중합니다. 베드로처럼 말합니다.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으매 내가 네게로 가오리이까. 예수님은 예언도 하셨고, 예수님은 병도 고쳤고, 예수님은 귀신도 내쫓고, 예수님은 죽은 자도 살렸고, 예수님은 먹을 것도 줬어요. 음식이 불어나게 해서. 그런데 베드로는 다른 거 얘기하지 않았어요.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으면 우리가 네게로 가오리이까. 이게 제대로 된 사람입니다. 이게 제대로 된 사람이고 이게 양입니다. 양. 이런 사람이 베드로가 나중에 위대한 사도로 쓰임받은 것처럼 이런 사람들 중에 진짜 사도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 중에서 진짜 선지자가 일어나고, 이런 사람들 속에서 진짜 복음 전하는 자, 목사, 교사, 진짜 장로, 진짜 권사, 진짜 집사, 진짜 찬양 리더들, 진짜 셀그룹 리더들, 진짜 식당 봉사자, 진짜 안내하는 사람, 진짜 주차 봉사하는 사람. 여러분 지금 이 얘기가 뭘 얘기하고 있는지 아세요?
아버지께서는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는다. 왜 하나님은 왜 하고 많은 사람 중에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실까? 하나님은 사도도 필요합니다. 하나님께는 선지자도 필요합니다. 하나님께는 복음 전하는 자, 목사, 교사, 장로, 권사, 새그룹 리더, 주일학교 반사, 학생의 교사, 하나님께는 다양한 하나님의 일꾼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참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가운데서만 진짜 사도가 나옵니다. 그 가운데서만 진짜 선지자가 나옵니다. 그 가운데서만 진짜 복음 전하는 자, 목사, 교사, 장로, 권사, 새그룹 리더, 찬양팀, 또 말해보세요. 진짜는 다 거기서 나옵니다. 말씀의 가치를 알고 말씀에 제대로 귀 기울이는 사람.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찾는 사람이 되십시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가 되십시오. 사도가 되려고 그러지 말고, 선지자가 되려고 그러지 말고, 뭔가 대단한 사람이 되려고 그러지 말고, 제가 말하는 이 사람이 되십시오. 그러면 부르심 따라 여러분은 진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부르심이 사도라면 진짜 사도가 될 것이요, 여러분의 부르심이 선지자라면 진짜 선지자가 될 것이요, 여러분들의 부르심이 장로라면 진짜 장로가 될 것이요, 새그룹 리더라면 진짜 새그룹 리더가 될 것이요, 진짜가 될 것입니다. 믿습니까? 진짜가 될 것입니다. 진짜가 될 것이에요. 이 말을 겉으로 듣지 말고 이 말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여러분, 이 예배에 참석한 모든 분들이 진짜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